다방에서의 약속시간. 은하다방 구석 난로 옆자리에 앉아 있었다. 벽시계의 초침이 규칙적으로 걸음을 옮길 때마다 내 마음도 그 속도에 맞춰 점점 무거워졌다. 커피의 김은 이미 사라졌고 처음엔 따뜻했던 잔도 이젠 손끝에서 식어갔다. 문이 열릴 때마다 고개를 들었지만 들어오는 건 모르는 사람들 뿐이었다. 라디오에선 여전히 조용필의 목소리가 흐르고 있었다. 그 겨울의 찻집 노랫말이 유난히 가슴에 박혔다. 기다리는 건 참 힘들다. 그녀는 오늘 왜 오지 않았을까? 바람이 너무 차서일까? 아니면 더 이상 나를 만나야 할 이유가 없어진 걸까? 나는 괜히 담배를 꺼내 물었지만 불을 붙이지 못했다. 불꽃마저 내 마음을 타오르게 하진 못할 것 같아서. 시계가 약속 시간을 훌쩍 지나쳤을 때 문이 다시 열렸다. 하지만 이번에도 그녀는 아니었다. 그 순간 알았다. 오늘 이 자리에서 나 혼자만 약속을 지키고 있었다는 걸. 커피값을 내려놓고 문을 나서니 유리문에 비친 내 표정이 참 낯설었다. 그 표정 속에는 아직 식지 않은 기다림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다.